장예원의 씨네타운. 톰은 기적은 없다는 걸 배웠다. 운명 같은 건 존재하지 않는다. 정해진 건 아무것도 없다. 그는 깨달았고 이제 확신이 생겼다. 그래서 그녀에게 돌아가 말했다. 혹시 괜찮으면 커피 한 잔 할래요? 영화 오백 일의 썸머 톰은 운명이라는 환상을 버리고 호감으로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죠. 사랑은 찾아오는 게 아니라 다가가는 것. 한 걸음 다가가기 좋은 오늘은 해피 발렌타인. 안녕하세요. 장예원의 씨네타운 장예원입니다. 오늘 딱 어울리는 노래로 시작을 해봤습니다. Let's Just Fall in Love Again, 제이슨 카스트로 오백 일의 썸머에서 골라봤습니다. 장예원의 씨네타운, 오늘은 뭔가 밝은 분위기로 시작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근데 문자들이 다 슬프네요. 영진 씨, 으, 그 무섭다는 발렌타인. 저는 오늘 하나도 못 받을 것 같네요. 초콜릿 못 받은 사람은 늘 서러워요. 수연 씨, 아, 다들 해피한 발렌타인데이구나. 해피하구나. 괜찮아요. 뭐 중요한가요? 초콜릿 받고 못 받고? 오백 일의 썸머. 그러나 이것은 사랑 이야기가 아니다 라는 내레이션으로 시작을 하죠. 그리고 까만 배경에 하얀 자막으로 이런 글씨가 뜹니다. 주의! 이 영화는 허구이며 누군가가 연상된다면 순전히 우연일 뿐이다. 특히 너, 제니 백맨, 나쁜 X. 제니 씨는 극장에 영화 보러 갔다가 얼마나 놀랐을까요? 모든 게 그렇듯이 사랑도 끝이 좋아야 하죠. 오늘 같은 날 괜히 싸우지 마시고요. 오늘도 무사히 지나가기를 바래요. 우리 금요일 이 부의 타인의 취향, 나만의 영화 플레이리스트 공개하는 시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힐링이 필요할 때 보는 영화 리스트 함께 보려고요. 어디에서 무엇을 하면서 힐링을 얻으시는지, 음, 영화는 저희가 골라놨으니까요. 각자 나만의 힐링 방법을 공유해 볼게요. 이럴 때 힐링된다 보내주세요. 샵 일공칠칠 오십 원의 유료 문자 그리고 고릴라 열려 있습니다. 어, 현재 씨가 씨네타운 홈페이지에 사진 올라온 거 잘 봤습니다. 예디 너무 귀여워요 라고. 저희가 오늘 장예원의 <laughs> 부끄럽네요 얘기하면서. 장예원의 씨네타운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요. 시내 포토관에 저의 좀 다양한 변신 사진을 올려놨어요. 음, 이것저것 뭐 귀여운 걸 좀 해봤습니다. <laughs> 어떤 사진인지 검색창에 장예원의 씨네타운을 치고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어, 준비를 딱 해놨거든요. 사진 아래 댓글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선물 드릴게요. 장예원의 씨네타운 검색하시면 홈페이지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장예원의 씨네타운 이 시간은요. 기프트쇼 비즈, 디오마레 스파인 리조트, 이카운트 이알피, 닥터피엘, 자담치킨, 지벤 세이프티, 벤트라스겔 태극제약, 현대오일뱅크, 풀무원 녹즙, 공무원도 자격증도 에듀웨일, 난닝구닷컴, 이부자리, 결혼중개앱 여보야, 메리츠화재 해상보험, 삼성화재 다이렉트, 경리나라, 올바른 소파 자코모와 함께합니다.
그대와 함께 언제나 SBS POWER 에프엠.
신 속의 숨은 퀴즈, 신의 퀴즈. 오늘 신의 퀴즈 함께 볼 영화는 현실보다 더 리얼한 현실 로맨스, 연애의 온도입니다. 사내에서 삼 년째 비밀 연애를 해온 동희와 영은 쿨하지 못한 이별을 하죠. 헤어진 후에도 뒤끝 장렬, 서로 죽일 듯이 싸워댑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서로에게 감정이 남아있다는 걸 깨닫게 되죠. 다시 시작해볼까? 동희가 조심스럽게 묻지만 영은은 겁이 납니다. 헤어졌던 사람들이 다시 만날 확률은 팔십이 퍼센트, 그중에서 잘 되는 사람은 고작 삼 퍼센트, 나머지 구십칠 퍼센트는 처음 헤어졌던 거랑 똑같은 이유로 다시 헤어진다는데 우리가 그 삼 퍼센트 안에 들 수 있을까 걱정을 하죠. 바로 그 장면, 신의 퀴즈. 동희는 삼 퍼센트면 어떤 확률보다 크다고 할까요? 정답과 재밌는 오답 보내주세요.
무서워.
뭐가?
넌 우리가 그 삼 퍼센트 안에 들 수 있을 것 같아?
너 그거 알아? 로또 있잖아. 로또가 당첨될 확률이 팔백십사만 분의 일이래. 그게 매주 일 등이 몇 명씩 그렇게 막 나오잖아. 팔백십사만 분의 일인데. 그러니까 삼 퍼센트면 되게 큰 숫자야. 엄청나게 큰 거야.
연애 온도 오프닝 곡이었습니다. 자, 신의 퀴즈 다시 잘 될 확률 삼 퍼센트는 어떤 확률보다 크다. 오답 볼까요? 기춘 씨, 지금의 아내를 다시 만날 확률. 진영 씨, 내가 사연을 읽힐 확률 오늘 읽혔네요. 어제 나 초코바랑 바나나 우유 받을 줄 알았다고요? 아니 이거 어제의 그 여운이 오늘 씨네타운 가족들에게 참 오래 <laughs> 남아있나 봐요. 다음 주에도 함께합니다. 퀴즈 코너. 공칠팔 하나님, 지나가다 예디를 만날 확률. 목동 오시면 정말 지겨울 정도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잘 돌아다니거든요, 회사 주변을. 영선 씨, 내가 오스카 남우주연상을 탈 확률. 은경 씨는 현빈이 나에게 고백할 확률. 유유.
정답은 바로 로또 당첨될 확률이었죠. 조별님이 음, 내가 로또에 당첨될 확률. 이 영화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남친이 있지만 혼자 본 영화입니다. 많은 생각을 갖게 해줬던 영화. 맞아요. 이 영화를 커플끼리 안 보고 각자 보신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이사팔 하나님, 로또! 저희 부부는 로또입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맞는 게 하나도 없어요. 진짜 요즘은 맞는 게 없을 때 로또라고 얘기하죠. 호석 씨, 저는 헤어진 사람과 다시 만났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로또가 당첨될 확률이라고. 맞아요. 저도 이 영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영화 중 하나인데 이 그 구십칠 퍼센트는 처음 헤어졌던 거랑 똑같은 이유로 다시 헤어진다라는 게 되게 기억에 남더라고요. 오답자 그리고 정답자 가운데 추첨을 통해서 선물 보내드릴게요. 그나저나 제가 노래 나가는 동안에 장예원의 씨네타운 홈페이지 검색해서 들어가 봤거든요. 저희가 시내 포토관에 어, 사진을 올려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네 장 중에 한 장을 골라서 우리 제작진이 <laughs> 올린다 했는데 <laughs> 정말 어, 오늘은 발렌타인데이니까요. 네 장을 아주 선물로 다 올려놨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어, 이 중에 하나로만 변신해도 참 좋겠다 싶었는데 어, 온갖 어, 많은 걸 제가 쓰고 있네요. 장예원의 씨네타운 검색하셔서 그 사진이 무엇인지 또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선물 보내드릴게요. 자, 먼저 문화 선물 알려드리고 가야겠죠. 이번 주 씨네타운에서 준비한 선물은요. 우리 세대 영화 포디엑스에서 해리포터와 아즈카반의 죄수 포디엑스 관람권, 영화 일구일칠 예매권, 영화 하이잭시 예매권, 제이십육 회 서울리빙 디자인 페어 초대권을 드리겠습니다. 샵 일공칠칠 단문 오십 원, 유료 문자 그리고 고릴라 열려 있어요. 씨네타운 가족들 어디서 뭐 하고 계신지도 저에게 알려주세요. 소유 씨가 어제 소개팅한 남자분이 집에 가서 연락을 한다더니 문자를 계속 안 보내시는 거 보니 집이 좀 머신가 보죠? 라고 <gasps> 소유 씨가 되게 웃음 표시를 보냈는데 되게 무섭네요. <laughs> 혹시 씨네타운 듣고 계신다면 <laughs> 그분이 꼭 문자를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우리 보헤미안 랩소디 노래 한 곡 듣고 올까요? I want to break free. 장예원의 씨네타운 함께하고 계십니다. 퀸의 I want to break free 듣고 왔어요. 육팔공공 님, 오늘 발렌타인데이인 건 모르겠고 드디어 주말! 저도요. 너무 좋습니다. 치킨 야식 시켜서 스토브리그 본방 사수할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스토브리그 하는 날입니다.
그 작가분이 인터뷰를 하셨더라고요. 모두가 불행한 결말은 아닐 겁니다 라고. 오늘 마지막 회죠. 진짜 야구를 잘 아는 사람과 야알못, 야구를 알지 못하는 사람 모두를 만족시켰던 드라마. 벌써부터 차기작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오늘 스토브리그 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선정씨, 예디, 애들은 잘 때가 제일 예쁘다는 말 알고 있나요? 그럼요. 알죠, 알죠. 애들 재우고 치맥하는 순간이 힐링입니다. 치느님과 맥주 조합. 말해 뭐해죠. 씨네타운 가족들이 힐링하는 순간들을 문자로 보내주고 계시네요. 미경씨, 띵동 하면서 통장에 월급이 들어오는 순간 자동 힐링. 비록 하루 만에 결제 대금으로 반 이상이 빠져버리지만 그래도 월급 들어오는 순간이 저한테는 힐링되는 순간입니다. 저도 그 휴대전화 달력에 어, 이십오 일이거든요. 월급이라고 쓰여 있어요. <laughs> 힘들 때마다 그 월급이라고 쓰여 있는 이십오 일을 확인합니다. 십사 일이니까 아직 조금 남았네요. 모혜 씨가 제가 매운 음식을 참 좋아하는데 저는 누가 매운 떡볶이와 매운 닭발을 먹으러 가자고 하면 하루의 피로가 확 날아가는 것 같네요. 매운 음식이 저한테는 힐링이고 피로 회복입니다. 육팔사이 님, 침대 위에 이불이랑 쿠션을 잔뜩 올려놓고 댕댕이 두부랑 푹 파묻혀 있으면 힐링이 돼요. 저는 진짜 힘들게 힘들게 일하고 들어갔는데 어, 강아지 이름이, 제가 키우는 반려견 이름이 여름이거든요. 여름이는 정말 자다가도 뛰쳐나오고 막 꼬리를 흔드는 거 보면 그거 자체로 힐링되고, 만약에 마음이 좀 안 좋은 날이 있으면 여름이를 안고 있으면 진짜 모든 게 녹아내리더라고요. 송미 씨, 저는 아침에 햇빛 뜨는 거실에서 바짝 마른 빨래를 걷고 탁탁 접는 그 시간에 힐링을 느낍니다. 섬유 유연제 향기와 잘 접힌 수건 또 옷들이 아침 햇빛과 만나면 진짜 평화롭거든요. 저는 그 너는 건 싫어하고요. 빨래 개는 건 좋아해요. 그래서 너는 건 동생을 많이 시키고 <laughs> 개는 건 제가 많이 하죠. 그때 저도 힐링됩니다. 선아 씨, 저는 김치 국물에 밥 말아서 김에 싸서 먹어요. 그리고 달달한 믹스커피 한 잔. 형식 씨는 프로젝트 켜두고 멍 때리면서 영화 보기. 맥주는 기본, 안주는 선택. 님과 함께라면 좋겠지만 뭐 혼자라도 괜찮죠? <laughs> 저도 주말에 거의 뭐 침대에서 내려오지 않아요. 그냥 누워서 영화 보는 시간이 저의 힐링 시간이죠.
되게 근데 씨네타운 가족들의 힐링 포인트가 저랑 많이 겹치네요. 신철 씨, 힐링이 필요할 땐 아내와 고양이 간식을 챙겨들고 헉, 어머, 길고양이들을 찾아 나섭니다. 이제는 저희가 간식 봉투를 들고 근처만 가도 냐옹냐옹 거리면서 마중 나오네요. 이만한 힐링이 또 있을까요? 헉, 진짜 그 신철 씨의 사랑을 받는 길고양이들 아주 배부르겠네요. 이 날도 추운데. 우리 안녕헤이즈 노래 한 곡 어떨까요? Not About Angels 버디 곡이고요. 샵 일공칠칠 단문 오십 원 유료 문자 그리고 고릴라 열려 있어요.
에스비에스 생활정보.
포근한 날씨지만 공기질이 좋지 않습니다. 서울 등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을 보이는데요. 내일까지도 대기가 정체되면서 탁하겠습니다. 외출하실 때 전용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낮 동안 맑은 가운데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서울은 십사 도로 어제보다는 오 도가량, 평년보다는 무려 십 도가량 웃돌겠고요. 대전 십칠 도, 광주 십구 도, 부산 십팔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주말에도 추위 걱정은 없겠지만 내일 밤 중부와 호남에 시작된 비가 일요일에는 전국적으로 오겠고 일요일 낮부터는 추워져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는 곳이 많겠습니다. 주말 동안 이동하실 때 운전 조심하시고요. 다음 주 초중반은 강력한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도로 살얼음 구간 속도 감속. 국토교통부와 한국교통안전공단이 함께합니다.
타인의 취향. 각자의 취향으로 만든 영화 플레이리스트를 공유하는 시간입니다. 타인의 취향. 오늘 함께 나눌 플레이리스트 이지용 씨가 보내주신 힐링이 필요할 때 보는 영화 준비했습니다. 이럴 때 힐링된다. 문자 볼까요? 오일일이. 지금처럼 어 지금 낚시터에 아들이랑 앉아있으면 힐링이죠. <gasps> 같이 듣고 계시나요? 붕어 한 마리 얼굴 좀 보면 최고겠습니다. 근데 이 아버지들이 아들이랑 낚시 가서 도란도란 얘기 나누는 시간 좋아하시더라고요. 정빈 씨, 혼자 노래방 가서 맥주 두 캔과 함께 노래하면 너무 좋아요. 동순 씨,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왜 이렇게 행복한 걸까요? 홈쇼핑 보다가 딱 사고 싶었던 물건 주문하고 택배 오면 택배 테이프 뜯으면서 힐링하죠. 아니 저 너무 좋아요. 그냥 주문하고 기다리는 순간도 행복하고 도착해서 그 테이프를 뜯는 순간도 행복하고 보면서도 행복하고 거의 뭐 하루는 행복할 수 있는 기적.
아, 주한 씨, 저는 출근할 때 아내가 수고하라고 뽀뽀해 줄 때요. 아내 사랑받을 때 힐링 아니겠어요? 라고. 그러면 우리 오늘의 플레이리스트 공개해볼까요? 힐링이 필요할 때 보는 영화. 첫 번째 영화는 라라랜드입니다. 말이 필요 있나요? 저의 최애 영화. 영화가 시작되는 순간 현실은 다 잊고 꿈꾸는 기분이 되죠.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봐줘야 된다고 지용 씨가 추천해 줬습니다. 어, 라이언 고슬링, 음, 시티 오브 스타 지금 흐르고 있네요. 두 번째 힐링 영화는 리틀 포레스트입니다. 도시 생활에 지친 김대리 씨가 고향에 내려가서 직접 음식을 만들어 먹으면서 휴식을 얻죠. 그 모습을 보고 있으면 저도 마음이 충만해져요. 리틀 포레스트 진짜 아, 뭔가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되는 그런 영화죠. 이지용 씨의 플레이리스트예요. 융진의 걷는 마음 함께 들어볼까요? 이 노래 너무 좋네요. 융진의 걷는 마음이었습니다. 우리 씨네타운 가족들이 힐링하는 순간 대범 씨, 요즘 썸 타고 싶은 여자분이 있어요. 그냥 그녀 얼굴 한 번 더 볼 수 있다는 게 요즘 저의 최애 힐링입니다. 보기만 해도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진짜 뭔가 그 문자에서 설렘이 뚝뚝 떨어지네요. 공칠사구 님, 저는 냉이랑 바지락 넣고 시원하게 바지락 당면 끓여 먹어요. 속까지 시원해지는 힐링. 맛있겠다. 배고프네요. 미정씨, 저는 퇴근 후 저녁 챙겨 먹은 뒤에 다 치우고 좋아하는 과자 한 봉지 가지고 티비 앞에 앉아서 남편이랑 하루 일과를 얘기하는 시간이 힐링되는 순간입니다. 그 진짜 어제 얘기한 것처럼 시시콜콜 모든 것들을 나누는 사이 얘기하면서 힐링한다는 분들 많죠. 오정씨, 저는 베란다 꽃들 보면 아주 힐링이지요. 집에 새 남자들 쿰쿰한 냄새만 맡고 있다가 천리향 바이올렛 향기들이 저를 호강시켜줍니다. 예뻐요 하는 것 같아요. 눈, 귀, 코 힐링됩니다. 원석 씨가 저는 보통 피규어 조립하고 놀아요. 그 순간만큼 모든 스트레스와 신경 쓰고 있던 일들이 다 잊혀집니다. 완성하면 뿌듯하기도 하고요. 저도 한창 블럭 많이 했었어요. 그거 할 땐 진짜 아무 생각 안 할 수 있거든요. 저는 그, 아, 수채화 물감 있잖아요. 그걸로 좀 집안에서 힐링하려고 사뒀는데 요즘 너무 바빠서 어, 그냥 그대로 물감이 있어요. 빨리 해야겠네요. 이 문자 보니까. 자전거 타고 한강 쭉 달려도 너무너무 힐링됩니다. 유경 씨 문자입니다. 집에 돌아오면 살짝 노곤노곤하게 잠도 잘 오고요. 오이육오 님, 퇴근길에 보는 노을 지는 풍경에 힐링을 얻습니다. 오늘도 무사히 잘 지나갔구나 위로받는 느낌이에요.
또 금요일이니까요. 오늘 우리 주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이육오 님, 쉬는 날 평소처럼 일찍 눈 떴다가 휴무임을 깨닫고 다시 잠들 때 행복을 느껴요. 진짜 너무 좋죠. 저는 거의 요즘은 여덟 시 뭐 이쯤에 일어나는데 몸이 먼저 반응해서 뭐 여섯 시 반이나 일곱 시 정도에 눈이 떠지면 시계를 보고 아, 나 더 자도 되는구나. 이 순간에 너무너무 행복해요. 진짜. 최달림, 남편이 사준 제 핑크색 필통만 봐도 아주 기분이 좋아집니다. 취업준비 자격증 공부하는데 열심히 하라고 색깔별로 형광펜까지 사줬네요. 센스쟁이다. 타인의 취향, 힐링이 필요할 때 보는 영화 함께 보고 있습니다. 이지영 씨의 세 번째 영화 플레이리스트는요. 바로 인턴. 사회생활하면서 인간관계 지쳤을 때 보면 미간의 주름이 확 펴질 정도로 기분이 좋아지는 영화예요. 저에게도 이런 인턴, 이런 사장님 없을까요? 노래 들으면서 좀 찾아볼까요? 클로저입니다. 진짜 오늘 노래들이 힐링되네요. 그쵸, 원호 씨. 음, 힐링하고 계신가요? 뭐 회사에서, 어, 집에서, 아니면 거리에서 어, 씨네타운 듣고 계신 분들이 좀 힐링 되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기분인지 어, 힐링되고 있다. 뭐, 아, 좀 부족한 것 같다. 문자 보내주세요. 샵 일공칠칠 단문 오십 원 고릴라 열려 있습니다. 지숙 씨는 깨끗하게 씻고 누워서 자려고 이불 덮고 자려는 그 순간이요. 너무 좋아요. 진짜 생각만 해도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영대 씨가 아내와 함께 컬러링북 색칠할 때 기분이 좋습니다. 서로 네가 잘했네 내가 잘했네 하면서 알콩달콩. 진짜 너무 좋죠. 저는 요즘 모바일 게임할 때 그렇게 힐링이 된다 진짜. 말도 안 되게 저 정말 게임 안 하거든요. 요즘 그렇게 모바일 게임을 해요. 타인의 취향, 힐링이 필요할 때 보는 영화 나머지 리스트 마저 볼게요. 네 번째 영화는 일본 애니메이션 너의 이름은입니다. 오에스티가 너무 좋아서 그런지 아침에 이 영화를 보고 나면 뭔가 세상이 따뜻해 보여요. 활기찬 하루를 보낼 수 있는 느낌이 듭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 힐링 영화도 계속해서 쭉 소개해 볼게요. 더 테이블. 어느 작은 카페, 같은 테이블을 찾는 네 커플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인데요. 보고 있으면 나도 그 카페에서 따뜻한 커피 한잔 하는 느낌이 드는 영화입니다. 자극적인 것 없이 소소해지면서도 따뜻한 영화여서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됩니다.
우리 씨네타운 가족들도 주말에 이 영화들 보면서 힐링하셨으면 좋겠네요. 너의 이름은 오에스티 보내드릴게요. 아무것도 아니야 영어 버전으로 준비했어요. 일일사구 님, 씨네타운 들으면서 하산하고 있습니다. 세상 행복하네요. 마지막까지 행복하실 거예요. 병윤 씨, 오늘 씨네타운에 나온 노래들 플레이리스트에 담아둬야겠습니다. 힐링 영화 리스트로 마음이 좀 환해지셨나요? 오늘 다섯 개 영화는 라라랜드, 리틀 포레스트, 인턴, 너의 이름은, 그리고 더 테이블이었습니다. 더 테이블의 뮤직비디오에 나온 곡으로 끝곡을 골랐어요. 지금 흐르고 있네요. 장재인의 그거. 금요일이니까 좀 더 마음을 담아볼게요. 영화 같은 하루 보내세요. 오늘도 해피엔딩.
인터넷 라디오 고릴라.